이 영상은 절대 제 남자친구랑 저희 부모님이 안 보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laughs> 제가 한참 클럽, 사실 전 감주를 많이 다녔는데요. 하여튼 한참 감주 클럽을 다닐 때 했던 메이크업을 진짜 간만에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간만인 이유가 제가 지금 남자친구를 3년째 사귀고 있는데요. 남자친구를 만나는 동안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제가 춤추는 거, 그리고 노래를 빵빵빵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클럽 감주 가는 것을 굉장히 즐겼는데 몸이 화석이 돼서 이제 가루가 나올 지경이에요. 저 오늘 피부가 굉장히 팽팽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어젯밤에 리프팅 앰플을 바르고 잤어요. 제가 클럽 감주를 간 지 벌써 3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 시절의 피부로 살짝이나마 돌아가기 위해서 리프팅 앰플을 썼는데요. DA99라는 예전에 게리뷰티에서 이하늬 씨가 소개를 하셔가지고 이하늬 앰플이라 불렸다는데 이게 얼마 전에 더 강력하게 리뉴얼이 되었다고 해서 한번 써봤거든요. 제가 이마에 잔주름이 많은 게 굉장히 고민이었는데 잔주름이 완전 팽팽해졌고 여기 피부가 완전 팽팽해지고 모공도 쫙 펴지고 지금 피부가 살짝 광나고 매끈해 보이는 게 피부결이 쫙 펴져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일시적일지라도 그 두피에 쿨링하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것도 잠시나마 열을 식혀주면 좋은 거잖아요. 그것처럼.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가끔이나마 관리를 해보려고 사용해봤습니다. 얼굴이 탁 팽팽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저 씻지도 않고 왔거든요. 아침 먹고 양치하고 바로 킨 건데 이제 샤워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베이스를 들어갈 건데요. 그때는 사실 클럽 갈 때도 파운데이션 하나밖에 안 발랐어요. <laughs> 어렸기 때문에 뭐 컬러 correcting, 컨실러 안 썼습니다. <laughs> 그대로 한다고는 했는데 컬러 correcting 좀 살짝만 하고 갈게요. 3년이에요, 3년. 제가 그 당시에 이 화장에 즐겨 사용하던 렌즈가 스키니 헤이즐입니다. 이게 지금도 렌즈가 있나? 오늘 낄 거는 오렌지 포밍 3 칼라 브라운인데 오늘 끼는 거는 좀 부드러운 느낌인데 그때 그 스키니 헤이즐은 좀 더 고양이 같은 날카로운 이미지를 주는 렌즈였어요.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건데 에이컨셉 트리플 풀커버 컨실러 요 피치 컬러로 다크서클을 오, 꽤 꾸덕꾸덕해가지고 이게 피부에 잘 밀착되고 근데 또 촉촉해가지고 끼지가 않아요. 좋네. 오, 커버 잘 된다. 응? 오, 진짜 커버력 좋다 이거. 요거로 좀 칙칙하고 잡티 부분?
그리고 그 당시 파운데이션은 거의 요거 썼던 것 같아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 저는 4호를 사용합니다. 저는 막 스모키 화장은 안 어울리고 그냥 클럽 갈 때도 막 스모키보다는 연하진 않되 나한테 평소에 어울리는 메이크업, 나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메이크업을 하고 갔단 말이에요. 클럽 갈 때도 막 신나게 오랫동안 놀다 보면 피부가 무너질 수 있는데 이건 무너져도 예쁘기 때문에 이거를 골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난생 처음 클럽은 중국에서였습니다. <laughs> 진짜 여기서부터 엄마 보지 마세요. <laughs> 이거 미샤 칫솔 브러쉬로 바르곤 했었는데 이거 안 빨아가지고 그냥 퍼프로 바를게요. 바야흐로 제가 22살 때 중국 유학을 갔었나? 그랬거든요. 아, 오늘 피부편 대박이다. 일단 피부를 이렇게 빡 아까 전에 진짜 그 리프팅 앰플 덕분인지 피부가 쫙 펴지고 어려진 느낌이에요. 화장도 되게 잘 먹어요. 아, 기분 좋아. <laughs> 회춘한 것 같아. <laughs> 저희 엄마 아빠가 보수적이시기도 하고 저를 굉장히 아끼셔가지고 그 당시 22살 때도 통금이 있었어요. 뭐 10시였나? 막 진짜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늦게까지 놀고 싶은데 어디 친구들이랑 놀러 가지도 잘 못하게 하시고 억압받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저는 중국에 혼자 이제 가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거기서 한국인 춤 동아리를 들어갔었는데 거기서 만난 동갑 친구를 사귀고 엄청 친해지고 너 클럽 가봤냐? 나 진짜 가고 싶은데 한국에서는 억압받느라 못 가봤다. 갈래? 해가지고 걔도 너무 좋다고 <laughs> 이제 우리 작정하고 나를 잡았죠. 진짜 너무너무 설레는 거예요. 그리고 클럽에서는 무슨 춤을 추지? 막 <laughs> 설레고 긴장돼서 막 동영상도 찾아보고 클럽 춤 이런 거 찾아보고 <laughs> 집에서 열심히 이렇게 따라하다가 작정을 하고 이제 클럽을 갔죠. <laughs> 근데 무섭잖아요. 중국이 약간 막 갑자기 나 끌고 갈 것 같고 클럽에서도 막 깡패들이 이렇게 난동 피울 것 같고 무서운 거예요. 항상 갈 때마다 조심조심 했죠. 친구랑 야, 우리 어디 가든 조심하고 서로 끝까지 챙겨주자 막 이러면서. 술도 절대 저는 막 취할 때까지 절대 마시지 않거든요. 그냥 기분 좋을 정도로만 둘이 마시고 막 춤을 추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그때 정말 행복한 날들이었어요. 아, 진짜 재밌게 놀았는데 진짜. 또 그때는 중국이 한국을 되게 좋아할 때여서 클럽에서도 한국 노래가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빅뱅 노래. <laughs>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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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 노래에 맞춰서 우린 자랑스럽게 춤을 추고. <laughs> 또 거기 젊은이들은 거기만의 이제 유행하는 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저희가 보기엔 웃긴 거예요. 그 당시 우리나라 클럽에서는 막 요런 거 요런 거. <laughs> 나 오그라들어서 오늘 죽겠어. 이런 게 유행해서 우린 그걸 추고 있었는데 걔네들은 우리를 웃기게 봤을지도 모르겠죠? 그 중국인들이 이렇게 일자로 스테이지 가장자리에 일자로 서서 막 이렇게 춤을 추더라고요. 유행하는 춤을. 그게 무슨 춤이냐면요. 막 이렇게 했어요. 막. 뭐? 아, 어떡해. 재밌죠? 지금은 무슨 춤이 유행하고 있을지 또 궁금하네요. 아, 진짜 오늘 피부 대박 아니에요, 진짜? 진짜 꿀 피부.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갈 건데요. <laughs> 3년 전에 저의 화장 실력은 정말 <laughs> 포인트 섀도우가 요 삐아 글리터 2호 매운맛인데요. 그 당시에는 요거를 그냥 베이스 없이 그냥 바로 요거만 이렇게 발랐습니다. 지금은 살짝 상상할 수가 없는데 이걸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뚜껑에 묻어있는 요거를, 아 맞다! 그 당시에는 항상 필수 코스가 눈화장 전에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로 이렇게 유분기 싹 정리하고 에뛰드 아이 프라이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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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발랐는데요. 이미 이렇게 발라버린 거 오늘은 패스하겠습니다. 뭔가 이런 컬러를 베이스 섀도우 없이 올리니까 굉장히 좀 낯서네요. <laughs> 옛날엔 그랬구나. 컬러는 지금 봐도 너무 예뻐요. 오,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아, 진짜 컬러가 예술이에요, 예술. 와우. 그래서 그 친구랑 그 클럽을 꽤나 자주 갔어요. 하, 이거 엄마 아빠 보시면 안 되는데. <laughs> 비싼 돈 주고 유학 보내놨더니 신나게 놀고나 있으니. <laughs> 근데 진짜 평생 잊지 못할 정말 다시는 없을 것 같은 그런 행복함과 자유와 추억을 만들고 와서 너무나 감사해요. 자, 요렇게 발라줬습니다. 자, 이제 유물템 나옵니다. <laughs> 이게 보면서도 뭔가 싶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옛날에 토니모리 섀도우였던 거 기억나세요? 이름하여 이름은 토니모리 딜라이트 모노 섀도우. 이건 쉬머 09번 브라운스톤이라는 컬러였습니다. 근데 진짜 예뻤어요. 곰팡이는 안 생겼네요. 근데 진짜 힙팬이 보일 정도로 제가 애용했던 제품입니다. 이거 지금 바르면 눈 건강에 굉장히 안 좋겠지만 이 컨텐츠를 위해서 한번 진짜 <laughs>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를 예전에도 저는 그 스펀지 팁 아니면 손가락으로 발랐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요거야. 요 화장이었어. 앞뒤로 음영을 주고. 제가 중국 클럽에서 짧은 그 썰 하나 또 말씀드릴까요? 다른 친한 언니 두 명하고도 셋이서 이제 클럽을 갔었는데 클럽도 한 두세 군데 가봤어요. 야오빠빠 야오였나? 되게 크고 무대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옹, 옹, 옹 하는 거 있죠? 뭐라고 하지 그런 거를? 사람들이 이렇게 방방 뛰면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무대였어요. 되게 신기하죠? 어쨌든 이제 언니들이랑 무대에 올라가서 놀기 전에 테이블에 앉아서 술 시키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웨이터가 중국인, 웨이터가 술을 비싼 거를 양줄 같은 걸 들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고 저희 안 시켰다고 했더니 그 웨이터가 아, 이거는 저쪽 위에서 합승이 아닌 다른 분이 합석하자고 보내오신 건데 합석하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러 온 거예요. 그래서 딱 위에를 봤더니 <laughs> 중국인 아저씨가 딱 밑에 보면서 <laughs> 윙크를 하는 거예요. 아니, 이 아저씨가 나이가 지금 응? 그냥 웃겼죠. <laughs> 그래서 저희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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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고 거절을 했는데 술은 주더라고. 그때 저희가 먹었나? 안 먹었던 것 같은데. 특히나 저희가 시킨 것도 아니고 남이 준 거니까 웨이터가 새 거를 가져왔겠지만 의심스러워서 저희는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클럽을 가시면 따여져 있는 술 조심하셔야 돼요. 하물며 제가 먹다가 춤추고 돌아왔을 때 그 술도 누가 안에 뭘 타놨을지도 몰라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주의하세요. 아, 클럽에 관한 썰은 굉장히 말할 게 많지만 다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때도, 3년 전 그때도 지금과 같이 이글립스 울트라 오토 젤 아이라이너를 애용했습니다. 그때 붓펜은 진짜 뭐 썼는지 기억이 안 나서 화시 타투 펜 라이너 브라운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항상 저는 젤 라이너로 위에 라인 그리고 펜 라이너로 꼬리를 뺍니다. 뷰러를 하고 지금은 왠지 모르겠는데 이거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 퍼펙트 래쉬를 잘 안 쓰는데 거의 안 쓰는데 그때는 매일 썼거든요. 해주겠습니다. 근데 거의 다 써서 잘 안 나오네요. 오래도록 새벽까지 안 처지도록. <laughs> 지금도 클럽을 가면 요 픽서는 <laughs> 필수일 것 같네요. 아, 그리고 클럽 갈 때 필수템 진짜 하나만 꼭 챙겨간다면 저는 립스틱을 뽑고 싶어요. 아이, 베이스, 입 중에서 그나마 피부는 어둡기도 하고 다 이렇게 정신없이 놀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가까이 보지 않는 이상 무너진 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막 조명 때문에 옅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립. <laughs> 그리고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닐 텐데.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클럽 가기 전 필수템은 데오드란트 아닐까요? <laughs> 거기서 얼마나 땀나면서 사람들도 바글바글 열기 때문에 막 땀나는데 겨드랑이 땀 많이 나는 순간 이렇게 춤 못 춰요. <laughs> 자신감 하락합니다. 이렇게 춤추다 집에 가야 될 수도 있어. 이거마저도 못하고 그냥 테이블에 계속 앉아있다가 갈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냄새, 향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만약에 저한테 그런 냄새가 난다, 저는 자신감이 없어서 더 이상 못 놀 것 같아요. 그래서 데오드란트는 필수였습니다. <laughs> 제가 또 클럽이나 감주 갈 때 자주 하는 화장 또 있거든요. 이거 반응 좋으면 제가 2탄도 찍을 겁니다. 부디 요번 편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변치 않는 화장법이 있어요. 바로 요거 반쪽 속눈썹 뒤에다가 붙여주기. 이게 어디 건지는 까먹었는데 반으로 잘라서 뒤로 갈수록 길어지는 속눈썹입니다. 집게가 어디 가는지 몰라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키스미 보라색 마스카라를 썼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서 키스미의 다른 마스카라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픽서 오랜만에 사용했는데 괜찮네요. 좋네요. 그리고 또 유물템 <laughs> 등장했습니다. 짜잔. <laughs> 이거 기억하시나요? 아리따움 워너비 롱웨어 섀도우 데이지 컬러입니다. 웬일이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저 뒤에 붓 달리고. 진짜 이거 추억템. 와, 지금 소름 돋았어. 이것도 지금 눈병 조심해야겠지만 컨텐츠를 위해서 발라보겠습니다. 눈 앞머리에다가 살짝만. 아 진짜 예쁘다. 옛날 것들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아리따움은 갑자기 막 단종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 다음 아이브로우 뭐 했었지? 이 세 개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어반디케이 아니면 아리따움 매트 포뮬러 아니면 아이미미 아이브로우 펜슬. 저는 요거 아이미미 아이브로우 펜슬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되게 괜찮아요. 저 지금도 잘 쓰고 있고 두 통째입니다. 그 다음에 블러셔는 이거 사용하셨어요. 캔메이크 거고요. 요건 02번입니다. 이거 그냥 전체적으로 섞어서. 아, 지금 발라도 예쁘네. 아, 내가 옛날에 발랐던 게 다 진짜 예쁘구나. 아, 진짜 새삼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쁘다. 블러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쉐딩은 짜잔! 그 당시에도 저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쉐딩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대충 섞어서 코 쉐딩도. 진짜 오랜만에 하는 화장이다. 진짜 감회가 새로워요. 정말 많이 하고 다녔던 화장이거든요. 요즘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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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화장을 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정착해서 하는 화장이 없거든요. 그리고 브라운 마스카라로 언더도 했던 것 같아요. 브라운 마스카라인지 블랙 마스카라인지 기억이 안 나지만. 그리고 그 당시 하이라이터는 요 더밤 메리루머나이저를 사용했습니다. 역시 좋구만. 내가 옛날에 쓰던 제품이 다 좋네. 대망의 립은 제가 그때 인생템으로 뽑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제일 많이 바르고 다닌 거. 짜잔! 이거는 우드버리 립 펜슬 스칼렛 레드라는 컬러고 요거는 이것도 좀 유물템인데요. 클리오의 버진키스 틴티드 립 꽃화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아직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 디자인 진짜 오랜만에 보지 않으세요? <laughs> 이거 완전 옛날 디자인이거든요. 꽃화는 이런 컬러고요. 우드버리 립 펜슬 스칼렛 레드는 이런 컬러입니다. 오늘 무슨 컬러를 바를까요? 오늘 이 옷에는 요 스칼렛 레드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를 바를게요. 아, 진짜 컬러 기깔나게 예쁘네. <laughs> 그때 바른 것들 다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렇게 예쁘니까 내가 유튜버 되기 전에 그렇게 주구장창 바르고 다녔구나. 저기요? <laughs> 앞머리님. <laughs> 자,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 3년 전에 즐겨했던 메이크업을 오랜만에 해보니까 감회가 굉장히 새롭네요. 그 당시 즐겨 쓰던 제품들도 다시 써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laughs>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